자, 반갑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정상적으로 나오네.
손케 쿨.
개념 감독 레브.
콘테 감독님 있을 때가 좋았는데. 자, 소식 들었지? 토팅엄이, 아니, 토팅엄이 <laughs> 토트넘이 레이스 오 대 영으로 이겼단다. 근데 뭐 무서울 거 있냐? 이번 시즌부터 무서울 팀이 없잖아. 그러니까 가서 찍고 와. 가자.
가자, 토팅엄.
아, 콘 감독님이 좀 적당히 성적 내서 계속 있었어야 되는 건데.
아온이 가볍다.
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꼬라 박아.
아, 저돌적 저돌적.
그래.
그래도 리버풀 팬들이 클럽은 안 건드리는 것도 있고 못 건드리는 것도 있었는데 이제 좀 얘기가 달라진 것 같던데.
강등되기 전까지는 지랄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리버풀 팬이면?
이야!
아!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길래 지금 완전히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점유도 안 되고 역습도 안 되고 제공권마저 밀리는 느낌인데. 하... 야, 들이밀어 그냥 몸으로 안 내면.
오늘 카드 안 받는 새끼는 저 덜 열심히 한 거라고 알겠어. 아, 뭐 틈바 이 옵사이드 걸리는 거 어떻게 못하냐? 아, 저 새끼들이 무슨 라인 컨트롤 신도 아니고. 씨.
아, 나도 처음 들어봐 화이트맨은.
화이트맨이 누구야? 어떻게 사람 이름이 화이트맨?
근데 약간 그런 거 아니야? 백인 남성.
<laughs>
지랄을 한번 할까 아니면은
아르테타처럼 오늘 지금 나쁜 말이 나올 수 있으니까 내일 얘기하겠다.
음, 얘기를 좀 아끼고 지금 얘기하면 좀 기분이 그렇다.
야, 아무리 그래도 두 경기 잘하고 한 경기 못했는데 출전시키면 안 된다는 <laughs> 이야기가 나와.
아니 이제 세 경기째야, 세 경기째.
두 경기 두 골 넣었다. 진실의 방으로.
어, 한 명 한 명 들어와. 볼놈들이 좀 많네.
백라인 개박살났고 오 점 사는 경고, 오 점 구는 이분의 일 주셔야지. 한 주 굶어라.
변명의 여지 없는 거 알지? 아, 존슨이가 초반이 조금 안 좋네 시작이.
이러면 한번 선발 제외해야 돼. 신의 신중한 기자회견.
야, 사과를 했대 레코. 한 번 못할 수 있어. 다음에 잘하면 되지. 리즈전 이기면 되지 우리가.
왔다.
와, 딱 맞췄다. 진짜 딱 맞췄어.
<laughs> 오케이.
자, 우리 팀 마지막 영입 비티냐 역대급 영입.
도전과제 달성. 역대급 영입. 퍼즐 다 맞췄다 이제. 어?
그 와중에 또 졌네 토트넘은. 얘는 뭐 하고 있냐 지금? 감독 누구지 지금?
바뀌었어.
시메오네.
에프엠에서 맨날 족박는 감독 리스트가 있지 이제. 콘테, 시메오네.
콘테, 시메오네. 아우, 아우트 좋아. 아, 형님 말년이라는 건 알지만은,
노쇠했다 이제. 이제 가정에서 시간을 보낼 때가 왔다고 이제. 훈련장보다.
아, 아, 그래도 형님한테 뭐라고 못하겠다. 말년인데.
아, 맨유 사 연패다. 근데 맨유 일정이 왜 이러냐? 응.
아스날, 토트넘, 리버, 리버풀 이거 <gasps> 이 뭐야?
첼시도 만났어. 개쩐다.
이 누가 짠 거야? 아, 근데 욕 나오겠다 이거는. 그렇다고 다 지는 건 심각한 거긴 한데.
와.
와, 나였으면 저 사무국 찾아갔다.
지금은 이제 롤렉스를 선물 안 하나. <laughs>
<laughs> 존슨이 안 좋았거든? 오늘 몰리로 한번 가보자. 사실 그렇게 뭐 아오니도 안 좋긴 했는데.
그럼 비티나가
비티냐? 야, 데뷔전 선발?
원래 운이 따르는 거지 뭐.
자, 가봅시다. 몰리로 비티냐 데뷔전이고 조키 선발 데뷔전입니다. 야, 리즈한테 빚이 있어?
마침 또 빚이 있네.
어? 카베치 오늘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시작부터 초를 치네.
자, 리바갑의 이제 <laughs> 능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인데.
자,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아, 이거.
<laughs>
야, 시작부터 왜 저러지?
어?
아, 씨, 진짜. 니들 이 대 영으로, 어? 전만 맞히기만 해라, 진짜. 진짜 뭐가 문제야, 어? 아무것도 안 되잖아, 토트넘전에 이어서. 전만에 뭐 한 거야, 니들 나가서. 제발 좀 잘해라. 계속 이런 식이면 안 된다.
어?
와!
수탈로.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얘들아, 할 수 있다. 야, 시간 충분해, 얘들아.
어, 좋아.
오야, 야, 야, 패스 뭐야, 패스 뭐야?
들어봐! 들어! 넌 이제 평생 저짤 돌아다닌다, 이제. 어? 네 축구선수 인생 평생 저짤 돌아다닌다.
아씨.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소리가 안 나오네, 목에서. 한 번만 더.
맥이 쭉 빠진다. 아까 그걸 보는데,
톱에 세 새끼나 있는데 한 골을 못 쳐넣네.
빨리 차, 개새끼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존나 매너 없게 하네, 축구.
약간 그거 아니야? 악당이 자기 좆대니까 경찰 찾는. <laughs>
야, 너는
비티냐 반응 봐. 나쁜 경기력을 보이던 중에 교체해서 안도했다. 얘는 이 군에서 좀 수련을 해야겠는데?
집에 가고 싶었다는 거 아니야. 와, 나 아우온이 너무 쇼킹한데?
내가 니들 부상당할까봐 내가 훈련을 빡세게 안 잡아놨는데 지금 마음 같아서는 니들 싹 다 부상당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래서 그냥 시즌을 없던 시즌으로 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각자 일 인분도 못하냐. 일단 반성해, 지난 경기. 지금 우리가 문제가 일단 압박이 병신 같고 공격 마무리가 안 돼. 세트피스 잘하고 있으니까 더 잘하게 꽉꽉 채워놨다. 꽉꽉. 다행히 다음 경기는 홈이네요. 이 원정 전술이 너무 머리 아파 진짜로. 원정 디버프가 너무 심해가지고 상대가 어느 팀인 것보다 원정이냐 홈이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래, 이번 시즌 쉬울 거라 잠시 씹덕망상을 했던. 와, 맨유 진짜 불쌍하긴 하다 좀. 근데 솔직히 <laughs> 오 패야 지금 최다패야.
또 질 거 아니야. <laughs> 얘네 골은 넣었냐? 한 골 넣었네.
한 골 넣었네. 어떡할까 저거.
그러게요. 완전히 마탱이 갔네.
야, 시즌을 오 연패로 시작하면 무슨 기분일까?
상상하고 싶지 않다. 나 지금 이 연승하고 이 연패 했는데도 기분이 엿 같은데.
이 유로파리그 선수단 이거 짤 때가 너무 긴장돼. 이승우 사태가 한번 있었기 때문에.
저희 감독님이 선수 한 명 누락한 전설의 사건이 있었죠.
그게 하필 또 이승우였어. 나 한국 여론 막느냐고 그때 막, 아, 나 죽는 줄 알았다 진짜.
그때 스티븐 신이라고 말 많이 나왔어요.
<laughs> 스티븐 신. 어, 얘 보낼까? 자, 수요일로 일단 보내겠습니다. 아, 웬스데이가 수요일 맞나?
응.
어.
<laughs> 자, 어.
어, 결, 결과 보기. 어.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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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야야, 야!
챔스 그럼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제.
와, 뽕 존나 차겠다, 챔스 나가면. 이번 시즌 무조건 챔스 나가야 돼, 진짜.
그러니까
빨리 머리 걸어라. 남은 머리.
이걸 다 밀라고?
<laughs> 와, 진짜 비지엠 개지렸어요, 저도.
나 깜짝 놀랐어.
근데 이거 유로파 비지엠이 원래 이거야?
나 유로파 비지엠은 뭐 모르겠어.
어, 어어어어, 어, 이거야?
드라마 부금 같네.
디나모 시리즈랑 붙네?
그래도 해볼만 하다. 어, 그래.
이야, 멋있다, 멋있어.
와, 이건 진짜 이러니까 애플 못 끊지.
와. 이러니까 매년 사지.
이번 챔스 꼭 한번 나가봐야겠다.
의욕이 샘솟네.
어, 난 저걸 한번 꼭 봐야겠어.
그러고 보니까 디나모에서 두 명 데리고 왔었네?
아, 그러네? 리바갑이랑 수탈로 둘 다 빼왔네? 우리 효자구단이구만. 와, 우리 내려갔다. 우리가 한 이쯤 있었거든?
다 비워가지고.
어.
화려하다. 키미, 은디디, 카마빙가, 라이스. 자, 요거 잘해야 됩니다. 이제 최우선 애들 일단 넣고, 그럼 볼러를 넣어야 돼.
큰일났다. 홈그라운이 없어. 안돼. 별로 아니야 homegrown. 아, 슬롯을 비워도 되거든 저만큼?
하, homegrown이 걸리네.
중소구단 죽으라는 제도지 이게.
근데 네 명을 뺄 수는 없어 우리가.
한 명을 넣는다 치면 두 명 빼면 된다. 어느 놈을 뺄까요?
오히려 조별 단계에서는 주전급을 빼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토너먼트 가면 한 번 더 한단 말이야 이거. 아오니 빼자.
오! 짱신 괜찮겠어?
아니 빼야 된다면 차라리 확고한 주전급 애들을 빼는 게 나아.
불만 괜찮겠냐고.
사과하면 돼. 내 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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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실수였다고 있거든?
<laughs> 사과 사과하면 된대.
어, 비티냐가 있잖아. 오니 빼. 그러면 프로일러 빼자. 아, 분명히 불만 뜰 거거든? 자, 프로일러 니 맘 알거든?
아, 이거 다음 기회에
어어. 아, 오니야 미안하다. 너는 왜? 너는 왜?
이게 뭐야? 행정상의 오류 때문에 <laughs> 이번 일을 존나 추한 거 아니냐 저. 아, 리그에 집중해라 이런 것도 되는구나.
근데 리그에서도 안 쓸 거 같은데.
와, 존나 꺼드럭거린다. 기분이 다 풀리진 않았는데 사과한 성의를 봐서 여기까지 해줄게.
내가 저딴 새끼한테도 겨야 된다는 게 참. 자, 웨스트햄 전입니다. 이 연패까지도 할 수 있거든? 삼 연패로 가면은 진짜 늪으로 가는 거다 우리. 비겨도 되니까 승점만 따오자. 야! 아이씨.
와, 될 뻔했다. 와, 프로일러 제정신이냐?
뭐냐 저거는.
아, 좀 빡친다 이제. 씨발 세 경기 연속 지금 코너킥 골 아니야?
십 분도 안 됐다.
와, 스케치.
<laughs> 약간 지난 시즌의 발견이야 진짜 콜백은.
음, 일단 해결됐으니까.
그 무책임한 태클 좀.
돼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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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됐다.
좋아 좋아.
이제 반격이다.
야, 이거 서리지 패스야 근데?
와, 미쳤네.
키 큰 훌리안.
응. 우리 지구 반대편 있는 나라. 어, 아, 오!
와! 와! 이거지, 이 hustle 끝까지, 어?
절대 볼 안 뺏기는 미드필더 한 명 있는데. 어?
아, 잘했다 얘들아. 그래, 오늘은 밥 먹어라. 아, 서리지 얘 인생 경기 찍었다 오늘.
아, 킬리안 음바페라도 뭐 안 바꾸지.
음바페?
<laughs> 장신.
아, 서리지 바로 나오는구만.
와, 이거 뭐야?
어?
얘 패스 봐봐. 괴물 아니야 이거?
바짝 써먹어야겠다 얘.
음, 컨디션이 올라왔을 때 뽑아 먹어야 돼.
본격적으로 이제 국대 은퇴 가야지.
신황사단에 들어오면 이제 국대 커리어 끊어진다는 소문이 있는데, 괴담이 있는데 사실 맞습니다.
대신 우리가 팀 커리어 만들어주면 되지 뭐. 국대 잘한다고 돈 더 버냐? 클럽에 잘해야 돈을 더 버는 거지. 어? 이게 열여덟 살이 맞아?
다게스탄에서 뭐 잘했을 것 같아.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그냥 잘 우리 팀에 오지.
음, 한 경기 나와서 이실점하고 바로 버려졌네.
그래, 그냥 잘 타협해서 우리 팀으로 오지. 한 번 더 가봐 이거. 오케이, 이렇게 가자.
와!
와, 진짜 미쳤다 얘. 얘가 이번 시즌에 열 골 넣겠다.
확실히 점유가 수월하네. 쓰리미들 쓰니까. 근데 우리 투미들로도 잘했잖아요.
간파가 된 거지 이제 우리 전술이. 와,
아, 이건 왜 간파 못하노?
네 골이야 지금 이번 시즌.
몇, 몇 골?
네 골. 그 몇 경기 출전하면
해트트릭이다.
네 골 나오겠다. 포트트릭?
왓포드 팬들 지금 여기 난입하는 거 아니야?
센터백이 네 골 낸 경기가 있나? 축구 역사에?
야,
와, 이거 진짜 사기 전술이다 이거.
치트키다, 치트키. 어?
아,
공격수 체면 살려줬다.
그니까.
<laughs> 여기서 그 존슨이 엄청 잘했어. 여기서 템포 딱 죽여. 그지?
아, 한 번 죽이고.
어, 어. 그러면 지금 득점 순위가
홀란드보다 높아 심지어. 와, 다섯 경기 여섯 골이야. 야, 다들 좀 부끄러워해야 된다 이거 진짜. <laughs> 레알 좀 볼까? 너무 궁금하다. 샀나 안 샀나? 그 미친 짓을 했나 안 했나?
샀다.
어? 구백억? 돌았냐 얘네?
거의 바꾼 거야, 카마빙가랑.
진짜 바꿨네. 이게 믿겨지십니까? 체임벌린을 구백억에 사왔어요. 그리고 카마빙가를 <laughs> 천억에. 정신 나갔구만 진짜. 아, 뭐 여기까지만 할까? 딱 이 분위기 좋은 데서 딱 마무리하자고. 저희는 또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